중국 에스엔에스에서 논란이 된 영상. 남부 광둥성의 한 전자 공장. 직원 기숙사에 바퀴벌레가 우글거리는 모습이 담겼습니다. 더욱 충격적인 것은 바퀴벌레가 침대를 뒤덮고 있는데도 한 직원이 태연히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. 현지 매체들은 갓 입사했던 남성이 바퀴벌레가 득실거리는 기숙사를 보고 한 시간 만에 퇴사했지만 영상에 나온 것처럼 기존 직원들은 벌레가 들끓는 환경에 익숙해져 아무렇지도 않게 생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영상을 본 누리꾼들은 이런 상황을 꼭 공개해서 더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갖도록 해야 한다. 죽어도 이런 환경에선 살 수 없을 것 같다 등 경악과 분노에 찬 댓글을 달았습니다. 한편 학교나 회사 기숙사 등 중국 공동생활 공간의 열악한 위생이 문제가 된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. 이미 과거에도 수차례 비슷한 영상이 공개돼 논란을 불렀었습니다. 심지어 지난해 십일월엔 한 대학교 기숙사의 물탱크가 구더기로 가득 찬 영상이 보도돼 큰 충격을 준 바 있습니다.